오늘은 세명대학교의 제1회 청춘 콘서트가 있는 날이다. 또한 각종 학생위원회의 부스 활동이 진행되었다. 각 부서 사람들은 각자 다르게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준비하여 세명대학교 학생들과 소통을 하는 시간이 되었다. 또한 각종 학생위원회의 부스 활동이 진행되었다. 각자 다르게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준비하여 세명대학교 학생들과 소통을 하는 시간이 되었다. 광장 중앙에서는 여러 동아리들의 공연이 진행되었다. 공연을 보기 위해 정말 많은 학생들이 광장을 찾았다. 핑거페인, 어텐션, 비상, 스펙타클, 이프 등의 총 8명의 커뮤니티 분들이 공연을 시작하였고 많은 사람들이 구경에 임하였다. 각 부서 분들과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얼마나 많은 준비를 했는지 알 수 있었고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여 뜻깊은 시간이 되었다고 말했다. 또한 공연을 보러 온 학생들도 정말 만족스러운 공연이었다고 말했다. 2020년부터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학생들이 학교 생활을 즐기지 못했다. 2022년 5월 코로나를 점차 이겨내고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같이 소통하고 즐기고 단합하는 시간을 다시 가질 수 있게 되었다. 모두가 힘든 일은 함께 이겨내고 좋은 일은 두 배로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여기는 세명대학교입니다.
이제 돌아가 너의 집으로 지금 다시 왜 영원히 그대의 친구가 되리.
혹시 오늘 공연 만족스러우셨나요?
네, 완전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다른? 아, 혹시 어떤 게 가장 인상에 남으셨나요?
저는 이프 밴드 공연이 제일 인상 깊었어요.
아, 이프. 아, 어, 아, 스펙타클.
저는 스펙타클.
혹시 뭐 다른 축제나 막 있었으면 하는 축제 그런 게 있나요? 학교에 대해서?
그 원래 학교에서 진행하는 축제가 있었잖아요.
뭐, 네네.
근데 코로나 때문에 진행을 하지 못했어서 1학년 때 한 번 즐기고 못 즐겼는데 이렇게라도 축제를 즐길 수 있어서 너무
네네. 아, 그쵸. 네. 아, 네네. 아, 네네. 어, 소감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화이팅 한번 외칠까요?
네. 하나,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